상반기 기운보다 하반기 기운이 훨씬 좋아요. 금전의 운이나 제가 말씀드렸던 띠분들 하반기에는 많이 많이 활동성이 보이고 움직임이 보이기 때문에 움츠려 있을 때가 아닙니다. 움직이셔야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저희가 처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으니까 시청자분들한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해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천지일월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선생님들이 이제 처음 뵈는 분들이다 보니까 한번 설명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선생님은 좀 어떤 방식으로 상담을 해주시는지.
네. 저는 일단 사주나 명리학은 아니고요.
네네.
신점이고 영점이고 신령님들 말씀 전하고 공수를 드리는 그런 제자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뭐 사주나 이런 것보다는 보이시는 것 그대로, 느껴지는 것 그대로 말씀해 주신다.
네, 맞죠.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2025년도 을사년이 절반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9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하반기로 봤을 때 좀 가장 기운이 좋은, 소위 말하는 대박나는 띠를 한번 선생님이 호명해 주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네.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올해 하반기 대박띠는 제가 뽑은 대박띠 5가지가 있어요. 5가지는 뱀띠, 닭띠, 용띠, 범띠, 쥐띠 분들이 하반기 운세가 굉장히 강하십니다.
그러면은 이 뱀띠, 닭띠, 용띠, 범띠, 쥐띠 이 다섯 분은 올 하반기부터 운세가 풀려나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뱀띠부터 이분들이 좀 어떤 것 때문에 선생님 또 대박나는띠 뽑아주셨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뱀띠 분들은 최근 몇 년간 금전 문제가 조금 힘이 드셨을 거예요. 금전으로 답답함, 문서의 답답함이 보였어요. 그런 문제들이 올 상반기가 지나면서 7월, 8월이 지나면서 하반기에는 금전의 운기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시고 부동산 문서운, 그 다음에 취직, 이동, 내 자리가 강해지는 걸로 보였습니다.
좋네요. 뱀띠분들이 그러면은 상반기에는 좀 주춤하셨던 분들도 남은 하반기에는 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운이다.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 다음은 닭띠분들 말씀드릴게요. 닭띠분들이 정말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거든요. 아침에 나가서 저녁에 들어오시고 뭔가가 자기를 갈아 넣어요.
자기가 열심히 열심히 뭔가를 만들었을 때 성취감이나 이런 것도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고, 그리고 닭띠분들 같은 경우는 작년, 재작년 수가 몸이 아프신 분들이 조금 많이 있으셨을 거예요. 건강의 운기가 차츰 괜찮아지는 것도 보이셨고, 내 사업이나 직장이나 뭔가 프로젝트 같은 거 준비하시는 분들도 성공의 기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세요. 그리고 이동, 변동, 변화수가 굉장히 다양하게 보이는데 원하던 부동산 아니면 이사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움직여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럼 닭띠분들은 약간 뭔가 회복을 하고 다시 일어서는 그런 하반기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은 용띠 분들 말씀드릴게요. 우리 용띠 분들 욕심 정말 많으시죠? 준비하시는 것도 많으실 거고, 용띠 분들 같은 경우는 올 상반기가 지나면서 하반기에는 내가 이루려고 했던 게 점차 보이기 시작합니다.
음,
명예욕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세요. 내 이름, 우리 회사, 아니면 우리 가게 조금 바빠질 거예요.
음,
바빠지는 게 보이고, 변화 이동수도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오지만 취직이나 직장이나 혹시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합격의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럼 용띠분들은 남은 하반기 때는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 게 유리하게 다가온다.
네. 나가셔야 돼요. 움직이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다음은 범띠분들 말씀드릴게요. 우리 범띠분들 작년, 재작년 사람 때문에 너무 많이 고생하셨어요. 마음 아프신 일도 많으셨을 거고 집안의 갈등, 가족 간의 문제도 많으셨을 거예요. 속으로 속앓이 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거고 워낙 우직하신 분들이고 강직하신 분들인데 올 하반기 들어서시면서 정리수예요.
음,
이제는 정리할 때예요. 내가 이때까지 정리 못했던 문서나 일에 대해서도 정리가 될 거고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어옵니다.
음,
그리고 가족 간의 근심, 걱정이 있으셨던 부분들도 해결이 되시리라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은 쥐띠분들 말씀드릴게요. 우리 쥐띠분들 너무 완벽주의 성향이 강하세요. 계획적이시고 철두철미한 것도 좋으시나 이제는 움직이셔야 됩니다. 운기가 돌아왔어요.
음,
상반기가 지나고 하반기가 들어서시면서 상반기 때는 구설, 시비, 다툼, 법적인 문제가 있으셨던 분들도 해결 방안이 보이시고 사람 때문에 상처받았던 거 회복이 됩니다.
음,
기운이 돌아오시면서 내가 남한테 베풀었던 것도 이제는 인정을 받는 해네요. 용기 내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대박나는띠, 뱀띠, 닭띠, 용띠, 범띠, 쥐띠 이렇게 다섯 분 뽑아봤는데 거의 대부분 이렇게 들어보니까 안 좋았던 것들이 이제 점점 사그라지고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운인가 봐요.
네. 네. 맞아요.
선생님들 실제 상담하실 때도 이렇게 좋아지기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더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 편이신가요?
네, 저는 이제 힘드셨던 분들이나 워낙 요즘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좋으신 분들보다 힘드신 분들이 더 많으세요. 그래서 용기를 드려야 되는 분들한테는 좋은 말씀을 많이 해드리고, 그리고 뭔가 방안을 찾아야 되고 해결법을 드려야 되는 분들한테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남은 2025년 한 해도 잘 마무리할 수 있게 간단하게 응원하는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너무 힘드시죠? 경기도 그렇고 물가도 너무 비쌉니다. 하지만 지금은 버텨야 될 때예요. 버텨야 되고 용기 내셔야 되고, 상반기 기운보다 하반기 기운이 훨씬 좋아요. 금전의 운이나 제가 말씀드렸던 띠분들 하반기에는 많이 많이 활동성이 보이고 움직임이 보이기 때문에 움츠려 있을 때가 아닙니다. 움직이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시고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